안녕하세요. 휴대폰 알려주는 남자 폰닥터입니다. 오늘은 친구네 집에 놀러 갔을 때 와이파이를 사용하려면 와이파이 비밀번호 입력하셔야 되잖아요. 와이파이 공유기를 뒤집지 않아도 어, 간단하게 와이파이에 접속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와이파이가 잡혀있는 휴대폰을 열어주시고 설정을 눌러주시면 첫 번째 연결 부분에 와이파이가 체크되어 있는데 와이파이 눌러주시면 지금 현재 있는 와이파이의 접속 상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좌측 하단에 보시면 큐알코드라고 있는데 큐알코드 눌러주시면 큐알코드가 생성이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새로 잡을 휴대폰에 설정을 들어가 주시고 연결해서 와이파이 눌러주시면 기존에 있는 잡고 싶어하는 와이파이 목록에 비밀번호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그러면은 비밀번호 입력하지 마시고 우측 상단에 보시면 바코드 모양의 아이콘이 있는데 눌러주세요. 눌러주시면 사진을 찍으실 수 있게 바뀌면서 기존에 있는 휴대폰에 인식을 시켜주면 자동으로 와이파이가 잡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모양으로요. 사용해보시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